이천십육 년 올해는 리우올림픽이 열리는 해입니다. 꿈의 무대를 앞둔 태극전사들은 일 분 일 초를 쪼개가며 구슬땀을 흘리고 있는데요. 리우올림픽을 빛낼 스타들, 조은지 기자가 소개합니다.
비명이 나오고 숨이 턱까지 차오르지만 멈출 수 없는 건 다 올림픽 때문입니다. 역대 올림픽에서 가장 많은 메달을 딴 종목 유도는 이번에도 예비 스타들이 즐비합니다. 세계선수권 금메달을 딴 안바울과 곽동환, 세계 랭킹 이 위 안창림과 김원진 등 일곱 개 전 체급이 금메달 후보입니다.
태극마크를 달고 이 올림픽에, 올림픽을 뛰는 것이 제 꿈이었기 때문에 어, 마지막 마무리 잘하고 꼭 금메달 딸 수 있도록 하고 싶습니다.
런던에서 깜짝 메달 여섯 개를 땄던 펜싱은 리우에선 정상을 지켜야 하는 입장입니다. 유럽 강국의 집중 견제 속에서도 비디오 분석과 특유의 발펜싱으로 무장해 더욱 단단해졌습니다.
사 년 전보다는 많은 기술이나 전술도 많이 늘었고 올림픽 금메달을 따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 너무 부담이 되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런던 때처럼 즐기면서 시합을 뛴다고 생각하고 잘 다녀오겠습니다.
태권도 아이돌 이대훈은 올림픽 금메달로 그랜드슬램 마침표를 찍겠다는 목표고, 레슬링 김현우는 체급을 올려 올림픽 두 대회 연속 정상을 두드립니다.
제가 런던 올림픽에 금메달 땄지만 준비하면서 또 이렇게 간절해지더라고요. 또 많은 피땀을 흘려가지고 꼭 올림픽 이 연패 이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리듬체조 요정 손연재는 올림픽에서 현역 마침표를 찍겠다고 선언했습니다. 런던에서 오 위에 올랐던 손연재는 경쾌한 탱고 음악으로 메달에 도전합니다.
이제 브라질만큼은 제가 뭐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해온 리듬체조를 다 보여주는 무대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저도 기대도 크고 또 정말 후회 없이 하고 싶은 마음도 크고 네.
권총황제 진종오와 윙크보이 이용대, 도마의 신 양학선은 이번에도 금메캐기에 나서고, 처음 정식 종목에 포함된 골프도 새로운 메달밭으로 관심을 끕니다. 스물여덟 개 종목에 금메달 삼백육 개. 사상 최초로 남미 대륙에서 열리는 이번 올림픽에서 태극전사들은 또 다른 스타 탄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. YTN 조은지입니다.